아, 네, 안녕하세요. 운동연구가 성훈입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튼 이유는 어, 일단 모든 분들의 일단 고민 중에 하나인 라운드 숄더, 어, round shoulder라는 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고 그거에 좋은 스트레칭과 그리고 운동법, 어, 정말 간단한 운동법에 대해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법이거든요. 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round shoulder라는 거는요, 어, 상완골의 내회전 네, 형태에서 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은 어, 견갑골 자체가 좀 모여있는 형태, 어, 흉추가 어, 신전이 되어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흉추가 신전이 되어 있다라는 거는 다른 말로 표현했을 때 플랫 백이라는 체형을 갖고 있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round shoulder를 조금 어, 고치기 위해서, 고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 이 round shoulder 어떻게 예방하는지에 대해서 네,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어, 이 round shoulder에 좋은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 이 round shoulder가 있으신 분들의 특징은 광배근이라는 이제 큰 근육이죠. 이 등에 있는 광배근이라는 근육 자체가 발달이 돼요. 예, 그러니까 광배근이라는 근육 기능이 너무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round shoulder가 일어나는 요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플랫 백의 형태에서 그리고 round shoulder가 생길 수 있는 요건이 되기 때문에 이 플랫 백을 생성하는, 어, 유발하는 그런 근육들 중에 하나가 광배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배근이라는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통 이제 집이나 헬스장에 가시게 되면은 이런 폼 롤러들이 구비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폼 롤러를, 폼 롤러를 가지고 어, 이쪽 겨드랑이 쪽 사이에다가 댄 상태에서 이렇게 어, 저는 지금 앉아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clears throat> 집에 계시거나 이제 헬스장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에다가 이 폼 롤러를 둔 상태에서 팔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이 겨드랑이 쪽보다 좀 더 아래쪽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근육들이 있어요. 이 광배근이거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들 여기다가 이 폼 롤러를 대시고요. 누르고 계셔도 돼요. 아니면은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비빈다는 느낌으로 하셔도 무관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광배근이라는 근육 자체가 좀 늘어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이번은 이제 어, round shoulder를 극복할 수 있는 그리고 예방할 수 있는 어, 운동법에 대해서 네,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 어, 일단은 보통 헬스장이나 그리고 어, 집에 보시면은 이런 세라밴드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round shoulder에 좋은 운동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세라밴드를 보시게 되면은 네, 이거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좀 좁게 잡은 상태에서 겨드랑이에다 이렇게 팔을 딱 붙입니다. 이건 움직이시면 안 돼요. 붙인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벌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벌리는 게 아니에요. 어떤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냐면은 이 보시면은 이 위팔뼈 있죠. 이 상완골이라고 하거든요. 이 상완골 자체가 고정이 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상완골이 옆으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은 외회전이라고 하거든요. 이 외회전을 유발을 시켜서 이 상완골이라는 어, 자체가 내회전이 돼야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round shoulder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회전이 아닌 외회전 운동을 시켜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round shoulder에 좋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라밴드를 이용을 해서 이 겨드랑이에다가 확실하게 상완골을 부착시킨 상태에서 이 상완골의 외회전의 움직임만으로 운동하신다라고 하면은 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운동연구가 성훈이었습니다.